다 구덩이에 빠지지 않겠느냐. 제자는 스승보다 높지 않다. 그러나 누구든지 다 배우고 나면 스승처럼 될 것이다. 너희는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면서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보지 못하면서 어떻게 형제에게 아우야 가만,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내주겠다 하고 말할 수 있느냐. 위선자야, 먼저 네 눈에서 들보를 빼내어라. 그래야 네가 형제의 눈에 있는 티를 뚜렷이 보고 빼낼 수 있을 것이다. 좋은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지 않는다. 또 나쁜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다. 나무는 모두 그 열매를 보면 안다. 가시나무에서 무화과를 따지 못하고 가시덤불에서 포도를 거둬 들이지 못한다. 선한 사람은 마음의 선한 곳간에서 선한 것을 내놓고 악한 자는 악한 곳간에서 악한 것을 내놓는다. 마음에서 넘치는 것을 입으로 말하는 법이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앉으십시오.
선한 사람은 마음의 선한 곳간에서 선한 것을 내놓고 악한 자는 악한 곳간에서 악한 것을 내놓는다. 예수님, 우리가 삶을 살다 가다 보면 힘들고 어려운 때가 있습니다. 특히 그런 때가 어느 때냐면 자신의 부족함과 단점이 드러나는 그 순간인 것 같습니다. 그것을 스스로 깨달을 수도 있지만 주위에 있는 사람들과 관계 안에서 그 상대방이 나한테 그 얘기를 했을 때 굉장히 가슴이 아프고 마음이 크게 상하는 경우가 허다하죠. 상대가 나한테 부족함을 얘기할 때 우리는 두 가지 반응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맞받아치는 거죠. 넌 잘났냐? 어? 네가 뭔데? 너나 잘해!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고, 두 번째는 그 말을 수용하고 마음에 새기는 것입니다. 고마워. 너밖에 없네. 내가 필요한 얘기를 해주고 내 부족함을 얘기해줘서 내가 잘 새길게 하는 이 두 가지 반응이 있죠. 예수님께서 루카복음 6장 39절에 이렇게 얘기하시죠. 눈먼이가 눈먼이를 인도할 수야 없지 않느냐. 둘 다 구덩이에 빠지지 않겠느냐라고 하시고 뒤이어서 41절에 너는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면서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대부분 우리가 이제 상대의 어떤 부족함, 단점을 이야기할 때 충분히 숙고하지 않고 그동안 쌓였던 감정으로 말을 하다 보니까 서로 많이 어색해지고 얘기하지 말자! 그러면서 인간관계가 틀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복음에서 스스로에 대한 성찰이 적었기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난 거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정의로운 시선, 우리의 눈에 어떤 시선을 갖는 첫 번째 그 대상은 상대가 아니라 자기 자신이어야 한다는 사실을 예수님은 이 들보 얘기를 하시면서 얘기하시는 것이죠. 다른 사람을 먼저 보라고 사랑의 눈으로 보되 어떤 정의로운 시선은 자기를 돌아보라고 하느님께서 만드셨다는 겁니다. 하느님 아버지, 살아계신 아버지의 이 시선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정의로운 시선이 있으시죠. 그리고 두 번째는 자비로운 시선이 있으십니다. 정의로운 시선은 창세기 1장에 보면 하느님 아버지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딱 창조하시고 나서 뒤이어서 그 피조물을 보면서 뭐라고 하시냐면 하느님께서 보시니 참 좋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참 좋았다. 나쁜 것이 아니라 좋은 것이 있구나. 바로 피조물들을 만드실 때 당신의 좋은 탤런트들을 그 피조물 안에 딱 넣으셨다는 거. 좋게 우리를 만드시고 모든 당신께서 만드신 피조물 중에 안 좋은 것은 없다. 그러니까 보시니 좋았다고 하시는 것이죠. 또한 두 번째 시선은 자비로운 시선이십니다. 하느님 아버지께서는 나약한 우리의 죄와 허물을 다 사랑으로 감싸 안아 주십니다. 꼭 부모가 자식들의 부족함을 보면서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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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수용하는 그런 마음, 그러면서 자식들을 보면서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내 자식, 근데 눈이 아파요. 아파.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자식을 하지만 아파요. 마음이 아파요. 그래도 끝까지 아이고 내 자식이니까 라고 하면서 아이고 너도 겪어봐라 겪어봐. 언제 부모의 마음을 압니까? 그들이 자식을 낳아보고 키워보고 실컷 속이 썩어봐야만 아휴 내가 부모님께 더 잘해야 되는데 라고 그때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런 자비로운 마음이 우리 하느님 아버지의 마음이십니다. 우리도 하느님 아버지의 이런 시선을 갖기 위해서 가장 먼저 자기를 성찰하는 것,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는 데서부터 모든 것이 시작되게 되죠. 아유, 나 부족해. 나는 하느님 앞에 나약해. 나 하느님께 기도드려야 돼. 그런 마음에서부터 상대방을 수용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이 생깁니다. 왜? 주님께 그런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할 수 있을 때 상대를 인정할 수 있는 거라는 것을 복음에서 예수님이 얘기해 주시는 것입니다.
만약 이렇게 하지 않고 항상 내 시선이 상대방의 단점을 보는데 특화되어 있다면 우리는 내 육신적인 이 육지체의 눈이 망가져 버려서 사랑의 눈둥 장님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눈은 떴는데 사랑의 눈을 뜨지 못하는 그런 상태에 대해서 예수님이 얘기하시지 않습니까? 오늘 복음의 6장 45절에 선한 사람은 마음의 선한 곳간에서 선한 것을 내놓고 악한 자는 악한 곳간에서 악한 것을 내놓는다라고 얘기하시고 43절하고 44절에는 좋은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지 않는다라고 얘기하시면서 또 나쁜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다라고 얘기하시죠. 우리가 하느님 앞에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 자기를 인정하는 거예요. 아, 하느님 앞에 부족합니다. 저 나약합니다. 겸손이라는 열매를 맺게 될 것이고 또 그 겸손 안에서 상대방을 수용할 수 있는 사랑의 열매, 또 서로 기쁘게 잘 지내면 그 기쁨이라는 열매를 영혼 안에 주렁주렁 맺게 되는 것이죠. 반대로 아유, 저 인간 착해서 안 되고 아유, 썩을 인간이야. 어우, 정말 죽을 것 같아. 미움과 시기와 모든 죄악의 열매를 맺고 지옥에 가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하느님 아버지처럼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자기 성찰이 필요하기도 하지만 특별한 어떤 훈련이 필요한데, 그것은 하느님께서 피조물들 보실 때 보신이 좋아한다고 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장점을 보도록 상대의 장점과 탤런트를 보면서 좀 더 칭찬할 수 있는 마음이 있으면 좋겠죠. 이스라엘 랍비 주시아라는 분은 도둑에게도 7가지 배울 좋은 점이 있다고 얘기하셨습니다. 첫째, 그 도둑에 대해서 얘기하는데요. 그는 밤 늦도록까지 일한다. 둘째, 그는 자신이 목표한 일을 하룻밤에 끝내지 못하면 다음날 밤에 또 다시 도전한다. 끝까지 하죠. 셋째, 그는 함께 일하는 동료의 모든 행동을 자기 자신의 일처럼 느낍니다. 동료애가 강해요. 넷째, 그는 적은 소득에도 목숨을 겁니다. 다섯째, 그는 아주 값진 물건에 집착하지 않고 몇 푼의 돈과 바꿀 줄 압니다. 여섯째, 그는 늘 다가오는 시련과 위기를 견뎌냅니다. 그런 것은 그에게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중에 그 영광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이죠. 마지막 일곱째, 그는 자신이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며 자신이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도둑에게도 하물며 이렇게 배울 것이 있다면 우리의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얼마나 우리는 많은 선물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마태복음 5장 38절에 예수님께서 하늘의 너희 아버지께서 완전하신 것처럼 너희도 완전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완전한 사람, 외적으로 완벽한 사람이 아니라 하느님을 닮은 사람, 하느님의 좋은 것들을 다 갖춘 사람, 그런 분들을 우리가 성인들, 우리 교회의 복된 성인들이라고 하고, 그분들은 그것을 지향하기 위해서 기도와 거룩한 삶으로 그것들을 지향했는데, 가장 먼저 하신 것이 자기를 성찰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했습니다. 하느님 안에서 자기를 되돌아보는 시간을 갖는 것, 내가 얼마나 나약한지, 하느님이 얼마나 크신지, 하느님의 현존 안에서 자기를 비춰보는 그 성찰로부터 이제 하느님께 받을 그런 복을 주님께 청했던 것이죠. 모든 것을 갖고 계신 하느님께 주시라고 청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주위에 있는 만나는 사람들의 장점을 보면서, 아, 이분들이 나에게 하느님께서 주신 좋은 스승들이시구나 하면서 자신이 없는 것들을 그분들의 좋은 것들을 통해서 배웠던 것이에요. 심지어는 사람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창조하신 작은 미물들, 길가에 핀 풀 한 포기, 또 들에 피어 있는 작은 꽃들, 작은 또 생물들을 보면서 하느님의 좋은 모상들을 발견했던 것입니다. 우리도 좋은 실천으로 주위에 말을 많이, 아주 입이 안 닫히는 분이 있어요. 계속 말해요. 그러면 왜 이렇게 저 사람 입이 길어? 어? 저놈의 입 언제 닫을까? 죽을 때나 닫을래나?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언변이 참 좋다. 그리고 하느님과 나의 관계를 돌아보면 저분은 저렇게 말을 많이 하는데 나는 하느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기도하는지, 하느님과 깊은 내면의 대화를 하고 있는지 충분히 성찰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또 내 주위에 행동이 아주 느린 사람이 있어요. 아유, 답답해 죽겠어요. 아주 속 터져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아유, 저 사람 느린 거 거북이 아니야? 아유, 거북이 같은 인간이야. 이렇게 함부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신중하네. 아주 신중한 사람이야. 어쩜 저렇게 신중할까? 행동, 말 참 신중해. 아주 본받을 게 있어. 하면서 하느님과의 나의 관계를 되돌아보면, 아, 혹시 내가 신앙 안에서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지 않은지를 되돌아볼 수 있고, 그분을 통해서 또 내가 해야 될 것에 대해서 신중하고 말, 행동에서 내가 부족한 것은 없는지 되돌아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느님께서 만들어주신 이 피조물 안에서 다양한 모든 것들을 잘 수용하는 것, 주님을 닮는 길이고 모든 스승이 될 것입니다. 오늘 내 주위에서 만나는 사람들, 또 앞으로 만나야 될 사람들, 미운 사람들 모두 여러분들의 좋은 하느님의 특별한 선물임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그들의 좋은 것들을 본받고 배우려는 그런 마음을 우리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신에 대한 성찰, 내가 얼마나 부족한 사람인지, 하느님께 얼마나 내가 많은 성을 드려야 되는 나약한 인간인지를 깨달으면서 다른 이들도 수용할 수 있는 큰 마음 갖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 잠시 묵상하면서 내 주위의 가족들, 나에게 다가온 사람들이 하느님의 귀한 선물임을 기억하면서 잠시 기도 중에 주님께 청하도록 하겠습니다.